그러기로 했잖아, 우리. 손 씻고 올까?
응. 저 아직 거야.
이제 좀 괜찮아졌어?
아니.
아니. <laughs> 알았어.
잠깐만.
아빠는 오늘 너무 좋은데 오늘은 아빠를. 알았어, 말도 안 걸게. 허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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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! 허이! 어이! 어이!
아까 물감놀이 했는데 목욕탕으로 다시 보냈다? 도저히 안 되겠어서.
어.
그러니까 엄마, 엄마 미역국 해줘, 미역국.
절대 안 돼.
<laughs> 미역 아니고 미역국 했어.